이번 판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트런들 정글이고요. 어, 상대가 워윅 선픽을 해가지고 제가 저번에 해보니까 트런들로 워윅 상대하기 되게 쉽더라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워윅이 얼음 기둥이 버프가 됐어요. 그래서 조금 어, 뭐야, 빼야겠다. 어이구 어이구, 걸려버렸다 이거.
열 좀 식으셨나 보군.
쭉 뺄게요 일단. 쟤는 뭐 하는 거야? 저기서 뭐해?
처형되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입술짓을 해버렸네.
이제 트롤은 내가 심판한다.
쟤 되나 저게? 일단은 저는 레드 먹을게요. 저 워윅은 안 보였거든요. 워윅이 뭐 들어와 있나?
퍼스트 블러드.
그건 아닐 것 같고, 일단은 세트가 서폿이니까 신지드 킬먹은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상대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건. 어, 이제 풀캠 돌아줄게요 일단. 아, 일로와. 아, 뭐야 씨. 갈게요 그냥. 아, 약간 동선 낭비했네.
길을 비켜라.
먹고 나름 빠르거든요. 약간 트런들이 단일몹을 잡는데 특화되어 있긴 한데 그럼 엄청 느린 편은 아니에요.
이건 조금 많이 아플 거다.
그리고 일단은 상황 봐서 W 찍든지 E 찍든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E 찍, W 찍을게요. 근데 만약에 블루 카정 들어왔으면 못 먹는데 아까 우리 팀이 블루를 봐줘서 블루를 먹었을 것 같진 않아요. 네. 먹고 이 Q 형캔 하는 게 좋... 어, 뭐야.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서.
먹고 너 뭐 하고 싶은 거야 나랑? 일단은 바이게 먹을게요 그냥.
뭉개주지.
일단 가렌이 더 먼저 붙거든요.
고마워요. 그러면은 밑에 빠이게는 줄 줘야 될 것 같고,
트롤 대장이 아니야. 왕이야, 왕!
일단 말자하도 생각보다 합류가 좋네. 신지드 유체가 빠졌거든요. 아, 진짜 와드 박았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에이씨,
만큼 해주겠어.
한번 가볼까? 에이씨, 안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살짝 뺄게요. 일단은. 워익은 밑에 갔고
내가 못생겼다고?
칼도 안 먹었네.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그러면은 말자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죠? 한번 갈게요 한번.
프렐요드는 내 거다.
에이고, 해줄게요 일단. 네, 여기까지. 뭐야, 바위게 안 먹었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이렇게 와드 지워졌거든요? 한번 더 갈게요 한번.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여기까지. 이게 사정거리도 더 넓어졌나? 이가? 되게 잘 먹네. 신지드가 지금 오버파밍 하고 있는데
기분만 잡쳤잖아.
얘 여기서 집 갈 것 같거든요 여기서.
감히 내 왕국에 발을 들여?
아이고, 뺄게요. 아이씨, 늑대 새끼가 여기 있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아, 지금 집 안 간 상태라 일단 붙어봐야겠죠 일단. 아니, 얘는 티하면서 뽑아왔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집을 안 갔다 와서 약간 어려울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가렌이 잘 붙어준 것 같아요.
통행료를 내줄까?
고 Q 선마 해줄게요. 저번에도 얘기한 것 같긴 한데 그 제가 프로게이머 분들 테크 트리를 보니까 Q 선마를 먼저 가더라고요.
처치했습니다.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어, 저도 Q 선마를 가주도록 하고.
적 더블 킬.
근데 뭐야 이거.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
더 잘할 수 있었잖아요. 그죠? 육백. 좋아요. 기둥 덕분에 먹었다 이거. 고 계속 돌아줄게요 정글. 지금 근데 지금 워윅이 씨에스 완전 망했거든요. 성장을 저렇게 해놓고 용을 먹어? <laughs> 잘해봐요 bottom. <laughs> 아유, 엄청 싸우네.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아, 또 왜? 아, 진짜 왜 그래? 아, 내가 가줄게 한번. 가줄게. 같이 해보자. 아, 세트 어디가? 아, 뺄게요 이거. 아씨, 왜 이렇게 세 이거. 어, 왜 이렇게 세? 아, 세트 어디 갔어? 아, 진짜. 저희 정글 들어왔을 수도 있거든요. 네. 가볼게요 이거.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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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나이스. 근데 이건 그냥 서로 의견이 안 맞았던 것 뿐인데 이거 뭐 굳이 이렇게 감정 싸움 할 필요 있나?
열 좀 받으셨나 보군.
둘 다 말이 맞거든요, 제 생각엔. 뭐 탐켄치 육 렙이고 하면은 좀 힘들다 뭐 그 말도 맞고 육 렙 찍고 하자 뭐 이런 뜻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다고 뭐 징크스 말이 또 틀린 것도 아니에요. 이게 뭐 저기 어차피 정글 집에 갔으니까 좀 더 과감하게 해도 되지 않냐.
다른 데서 이득 봐야겠죠 이거? 이게 다 풀이 다 있는 거야 이거? 일단 위에 올라가 줄게요 일단. 좋아요. 일단은 top 쫓아내서. 얘 뭐야? 너 왜 왔니? 아이씨, 왜 이렇게 세 이거? 버릴 생각은 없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또 나름 열심히 하거든요 지금. 그걸 또 그렇게 또 부정적으로 받아들여. 그래도 나름 라인 와줬는데. 워익 밑에 일단은 강타 안 쓸게요. 더 쓰지 말고. 그래도 가렌은 꿋꿋하게 열심히 하거든요 지금. 가렌이랑 뭐 좀 같이 해봅시다. 또 상체는 정상이에요 아직까지는. 일단 늑대 스킵하고 늑대 용 쪽 가줍시다. 어차피 밑에 가줄까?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같이 가자.
왕이야, 왕.
가보자. 세트야, 할 수 있잖아. 나이스. 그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어려운 게임 아니잖아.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네, 용 쪽 갈게요. 붙어봅시다, 용.
내 왕의 발들이야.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해줄까?
우리 쪽이 더 많아서 그냥 칠게요, 이거. 들키긴 들켰는데. 나이스. 용 잘 먹어줬고. 그리고 이용에 오유충이라 게임 막 엄청 불리하진 않아요, 지금. 뭐 지금 징크스도 씨에스 엄청 압도적으로 밀리는 것도 아니고. 아이씨, 안돼, 안돼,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겁나 세네 저거. 질 뭐, 뭔 딜이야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열심히 하는데 지금 패작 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제 버려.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일단 이 정도 해주고, 어, 일단은 캠프 먼저 돌게요. 지금 좀 더 성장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아씨, 워윅한테 씨에스 발리고 있어. 이러면 안 되거든요. 올라간다. 일단은 캠프 먼저 좀 돌게요.
죽고 싶으면 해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징크스, 어, 뭐야. 가봅시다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저 위에 탐켄치는 좀 잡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넌 나랑 놀아. 어디 갈라고 하지 말고. 근데 왜 이렇게 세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센 거야? 씨. 일단, 일단 붙어줄게요 여기.
트롤 왕이 길을 비켜라.
너 뭐 하려고 하지 마. 뭐 여기 있고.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딱히 교전할 필요는 없거든요. 지금 가렌 있을 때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빼고.
나이스. 신지드 잡아줬고. 해주서 쭉 밀게요 그냥. 아, 미드 다 모였거든요 지금 우리 팀.
적을 처치.
몰라 그냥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 더 박아. 어, 아이고. 그러면은 용 가줄게요 저희는.
여기가
해주고 용 가줍니다. 용. 어차피 정글 먹을 것 같거든요. 일단 그냥 용은 먹을 수 있잖아. 네, 그럼 삼용 나쁘지 않아요. 미, 위로, 밑으로 뺄게요. 밑으로 쭉 뺄게요 그냥. 쭉 빼면서 쭉쭉쭉쭉 빼 빼 빼 빼. 그럼 아타칸은 줘야 될 수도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아타칸 쟤네 칠 수 있는 명분이 없는데? 일단 한 턴 쉴게요 일단은. 나이스. 이러면은 지금 가렌 top에서 엄청 이득 보고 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지금 어차피 지금 제 생각에는 지금 하기 싫은 사람은 징크스밖에 없는 것 같은데. 위에 가줍시다 이거. 징크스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세트. 와씨 진짜 저거. 네, 뺄게요 뺄게요. 지금 얘 다 뺐죠 이거.
좋아요. 그럼 bottom side는 누가 도냐? Bottom 제가 갈게요 그냥. 진짜 저런 자존심 싸움 왜 하는 거지 진짜. 그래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렌 잘하고 있어요 지금. 맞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그냥 타워 밀게요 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나이스.
Triple kill.
아, 이걸 어떻게 쳐? 치자고? 가능함? 아, 나 치라고? 됨? 이게? 그래 일단 해봅시다 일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믿을 사람이 가렌밖에 없어서 일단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볼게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들키면 이거 끝장나는데 차라리 이거 진짜 bottom 타워 미는 게 훨씬 맞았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웬만하면은 그래서 그냥 뮤티어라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어, 그래도 먹긴 먹었네. 좋아요. 잘 먹어줬고. 나이스. 잘 먹어줬고 일단은 가렌도 약간 곤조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약간 위험한데 이거 먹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용 나오거든요. 이제 일단은 워윅 죽으면은 용 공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진짜 징크스랑 세트 둘 다 게임 포기할 생각 없으면서 계속 자존심 싸움하느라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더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저는 용 쳐줄게요 그냥.
저 또 줘봐라. 또 둘, 블루 먹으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또 어차피 같이 먹게 되는 거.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사용 먹었고. 진짜 최악의 시나리오는 여기서 쟤네 막 또 싸워가지고 장로 뺏기고 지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끝났다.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